다리 상태를 물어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, 걱정이 되죠.
사실 발목이 양쪽 다 인대가 안 좋은 상태인데 재활 운동을 꾸준히 해서 많이 인대는 여전히 안 좋지만 다리 근육이 많이 좋아진 상태고요.
아, 네.
그래서 연습할 때 좀 더 조심해서 하고 있고, 또 출연 제의를 받았을 때 사실 부상 걱정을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, 흔한 기회가 아니니까 열심히 해봐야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너무 심심해서 유튜브 계정을 만들고 거기에 제 노래나 춤을 이렇게 업로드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육 년간, 육 년간 활동을 했지만 어, 뭔가 제가 가지고 있고 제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어요. 그래서 유튜브라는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어, 이렇게 티비로 더 많은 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정말 좋았고요. 그래서 사실 뭐 순위를 매긴다는 거 자체에 굉장한 거부감이 있고 부담이 있었지만 뭔가 일단은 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 이렇게 출연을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무대 열심히 준비했고요. 봐주시는 분들이 마음을 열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